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홀리야 메이크업 말아줘! 하시는 분들을 위한 메이크업 영상. 오랜만에. 제가 봐도 참 오지게 뜸하게 들고 오는 것 같은데요. 새로운 환경에 와서는 촬영이 정말 잘 될 줄 알았지만 카메라 전문가 직원분들 하나 없이 카메라를 조절하고 찍는 게 오늘도 제가 한 시부터 준비를 했는데 지금 네 시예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촥 하고 촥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어떤 메이크업을 찍어볼까 고민 좀 하다가요. 인스타그램이나 요즘 이런 거 보면 요 시즌에 물놀이, 그 워터밤이나 이제 또 그런 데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지속력 높은 메이크업을 동시에 보여드리고 싶어서 들고 왔고, 그 다음에는 알록달록한 뭔가 이런 포인트들, 좀 짜치지 않는 거, 그 느낌으로 메이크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 메이크업입니다. 네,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일단은 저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스킨케어는 그냥 파티온 크림 단계 빼고 그냥 해준 상태고요. Epinouveau 필링 세럼 살짝 발랐어요. 일단은 제가 요즘 너무 잘 바르고 있는 선크림, 어뮤즈. 이거 되게 촉촉하고 약간 톤업이 되면서 향이 일단은 엄마가 수박을 갓 썰어내준 그 향이 나요. 선크림은 필수입니다. 밖에 나갈 때 전쟁이 나도 선크림 바르는 걸로 합시다. 선크림이 요즘에는 톤업 기능도 다 잘 나오는데 톤업 기능 잘못 있는 거 바르면 모공에 끼고 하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촉촉하니 잘 발리는 것 같아요. 혹시 막 이렇게 모공에 각질이나 끼임 있으신 분들은 제가 스킨케어 요즘에 쓰는 거 하나 추천을 드리면 Epinouveau 리설페이싱 어드밴스드 필, 얘 엄청 좋아요. 물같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제형도 물입니다. 근데 얘를 바르면 뭔가 민감성 피부잖아요. 제가 심한. 근데 민감성 피부들이 자극 없이 바르는 단계에서 각질 제거할 수 있는 세럼이라 해야 되나? 저거 좀 세럼이라 하기에는 좀 수분감이 없어서 일단 좋아요. 마무리감이. 그래서 요즘 아침마다 잘 발라주고 있습니다. 탕후루왕. 그다음에 파운데이션은 이것도 어뮤즈 건데 어뮤즈 광고는 아니지만 그냥 어뮤즈에서 보내줬는데 제가 사실 이 쿠션을 되게 잘 쓰고 있었어요. 세라믹 스킨 퍼펙터 쿠션 이거 잘 쓰고 있었는데 파운데이션도 있더라고요. 발라보겠습니다. 포슬린 컬러. 생각보다 좀 어두운데? 음, 주황기가 생각보다 많고 이런데? 발라볼게요. 제가 왜 이거 왜 가져왔냐면 쿠션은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얘도 포슬린 컬러예요. 근데 쿠션이랑 파데랑 좀 컬러가 다른 느낌이다. 쿠션을 한번 발라보면.
그쵸? 쿠션이 훨씬 더 밝은데? 음... 다음 두드려볼게요. 이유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어두워진 것 같진 않지만 그냥 홍조를 살짝 커버를 해주면서 괜찮은 느낌인데 저는 이거는 쿠션이 더 좋으네요. 쿠션 쓰고 내가 와 씨 겁나 좋다 이랬거든요. 그리고 쩍 달라붙어 제형이. 그래서 요즘에 엄청 잘 쓰고 있고 퍼프도 여러분 이거 뭔지 알죠? 그 겉에 뾰족해가지고 이런데 잘 발리는 쿠션으로 바르겠습니다. 이거는 좀 소량을 바르면서 커버를 해주세요. 소량으로 커버를 잘하고 나가면 물 난리가 나는 그때 얼굴을 맞아도 메이크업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모공 커버를 진짜 잘해줘. 그쵸? 일단은 잡티가 아직도 많기 때문에 제가 컨실러 중에서 <laughs> 이거 머리가 이거 미치겠다. 제 여름에 보면 이래요. 부시시 머리. 그래서 고데기를 빡빡 해줘야 돼. 엔씨 십오 스튜디오 피니쉬 컨실러고요. 맥 컨실러. 이거 엄청 꾸덕하고 엄청 커버력 좋아요. 그래서 이런 데다가 다음 주에 태국 간단 말이죠. 태국 가서 한다는 그 마음으로 메이크업이 흐르지 않게 커버를 최소한으로 해주세요. 파운데이션 일 차 베이스 커버는. 많이 깔면 세수하고 싶어지거든요. 그냥 컨실러로 커버하는 걸로 이렇게 컨실러로 다 주고 일단 눈썹. 얘가 좀 이제 들러붙어야 돼요. 얼굴에. 들러붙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눈썹을 그리고 있겠습니다. 눈썹은 클리오 역시나 브러쉬를 잃어버렸어요. 파우더 은근 잘 씁니다. 이렇게 막 섞어가지고요. 저는 앞에만 살짝 눌러주는 거지. 파우더로 짚고 간다면 되게 수월하고 눈썹이 풍성해 보인다. 이렇게. 뒤에는 클리오 킬브로우인데 내추럴 브라운. 결을 좀 잡아주면서 내추럴 브라운 컬러가 되게 다크 브라운이기 때문에 이거를 냅다 눈 앞에서부터 밖으로 발라버리면 눈썹이 진하게 보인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저는 파우더로 색감을 먼저 준 다음에 꼬리를 펜슬로 그리면 좋습니다. 눈썹 잘 그리는 사람 같죠? 여기가 그라데이션이 살짝 있으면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컨실러. 주택으로 이사하면 좋은 점, 나가지 않는다. 단점, 나가지 않는다. 이렇게 해주고 한번 눌러야 됩니다. 요즘에 좀 덥습니까? 제가 다른 파우더 뭐 저렴이로 다 눌러봤지만 진짜 그래도 원조 최고의 맛집은 무시를 못하더라고요. 메이크업 포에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는 좀 컬러가 있는 파우더예요. 그래서 얘를 걸고 여기를 눌러야 돼. 팔자 부분. 그래야지 팔자가 좀 두드러지지 않아. 광을 다 누르면 여러분 좀 늙어 보여요. 또래 여러분 조심하세요. 난 내가 늙은지 몰랐는데 가끔씩 잘 때 보는 예전 추억 사진들 있잖아요. 그거 보면 확실히 오 확실히 그래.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여기가 국물처럼 떨어지시는 분들 꼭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무엇 무엇 해도 이렇게 코도. 앞볼은 살짝만. 이마는 살려. 살리세요. 그다음에 쉐딩 해줄 건데 쉐딩은 저는 양 많고 컬러는 클리오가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Warm contouring. Cool tone이긴 한데 cool contouring으로 발라보니까 저는 좀 생기가 덜 나더라고요. 그래서 warm contouring으로. 어, 이렇게 순서가 있는 메이크업 오랜만에 해보네요. 또 스킨케어 크리에이터다 보니 요즘에 메이크업을 좀 놓치고 있는데 놓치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확실히 파우더를 하고 콧대 쉐딩을 하면요. 쉐딩이 밀리지가 않고 뭉치지가 않고 안착이 잘 돼요. 여기도 살짝. 오늘 팔레트는 무엇을 쓸까 하다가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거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올리브영에서 제가 샀어요. 그리고 한 번도 안 써봤습니다. 지금까지. 메이크업 할 그게 없어가지고 컬러 먼저 보여드릴게요. 얘랑 얘도 너무 예쁜데 얘가 진짜 대박이야. 잘 바르면 에리얼이고 못 바르면 이상해. 그래서 일단 오늘 베이스는 거의 얘로 해보겠습니다. 예쁜데? 이런 거는 또 언더에 바르면 되게 예뻐. 이런 거는 가득 발라줘야 돼. 바르고 안 바르고. 원래는 오늘 메이크업 하면서 뭔가 이렇게 바르세요, 저렇게 바르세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홀팸들하고 진짜 이렇게 진솔하게 마음을 좀 나누고 싶고 뭔가 내가 깨닫는 거를 홀팸들한테 나눠줬을 때 도움이 된다는 홀팸들도 많아가지고 메이크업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면 좋겠다 했는데 너무 뜬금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다음에는 무물을 좀 받아서 나누면 좋겠어요. 주황색으로 터주니까 좋은데? 요즘에 술 끊은 지 제가 백삼십 일 정도 되거든요, 여러분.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술을 끊고 안 끊고가 저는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혼자 살았을 때 엄마랑 안 살고 구름이도 없고 송이도 없고 이러니까 혼자 외로워가지고 친구들 불러다가 맨날 술 먹고 나가가지고 진탕 떠들고 집 오면 또 나밖에 없으니까 막 외롭고 막 그랬단 말이죠. 근데 그게 외로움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더 우울한 생각을 하게 해. 근데 술을 끊고 요즘에 내가 집중하는 생각이 뭐냐면 내 직업이 아니라 뭔가 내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할 일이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정언니랑 좋은 얘기도 많이 나누고 했었는데 주황색 좋은데? 아이라이너. 시세이도 제품인데 컬러는 브라운 투 점막 채우겠습니다. 우리 남매는 서로서로 그런 얘기를 자주 해요. 너는 직업 말고 이 세상에 살 때 너가 하고 싶은 할 일이 뭐야? 이런 얘기. 어느 프로젝트에 마음이 늘 가냐면 어린이들을 돕는 프로젝트나 누군가를 도왔을 때 그 사람의 장점을 끄집어내주는 거? 그거를 할 때 저는 가슴이 뛰더라고요. 그래서 정원이랑 며칠 전 밤에 그냥 카톡 한 건데 우리가 진짜 열심히 일해서 기회가 없어서 공부 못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친구들을 돕자 라는 얘기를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어, 나는 그냥 유튜브로 끝나고 싶지 않은데 뭔가 할 일을 찾고 싶은데 무엇일까라는 생각에 그때 뭔가 공허했던 것 같고 요즘에는 할 일을 찾으니까 마음이 좀 꽉 찬 느낌이 들어요. 제가 그럴 때가 있어서 집에서 맨날 누워가지고 너무 할 일이 없다 생각이 들고 나는 좀 쓸모없어 보이고 내가 잘하는 것이 무엇인가. 저 또한 그랬습니다. 그랬는데 만약 이 메이크업 영상을 보신 홀팸들 중에서 그런 홀팸들이 있다면 할 일을 찾자. 그걸 오늘 얘기하고 싶었어. 어쨌든 이 메이크업 영상도 몇만 명이 보잖아요. 근데 이 몇만 명 홀팸들 중에서 내 메시지가 필요한 홀팸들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 최애 노베브 코랄 스칼렛 애교살. 그래서 앞으로 홀리 메이크업 영상은 나눔 메시지를 전하는 메이크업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애교살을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셀카 찍을 때 이 정도 발라야 보여요. 특히 야외에선. 살짝 진한 컬러로 애교살 그림자까지. 음, 완전 애교살 뿅뿅. 아니 얼마 전에 제가 속눈썹을 샀거든요? 얘랑요, 얘를 샀어요. 둘 중에 뭐를 붙일까요? 뭔가 얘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윙커 속눈썹이라기 새로 나온 브랜드 같길래 궁금해가지고 사봤습니다. 근데 진짜 술 끊기를 잘한 것 같아요. 사실 뭐 붓기는 술 끊는다고 막 그렇게 차이는 없어요. 하지만 진짜 우울해서 술 드시는 분들은 진짜 끊어보세요. 여러분. 이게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밖에 못 끊어. 남이 끊으라고 할 때는 절대 못 끊고요. 제가 해봤지 않겠습니까? 저희 엄마는 제가 술 끊는 게 소원이었는데 그때 안 끊고 제가 스스로 와 진짜 이제는 끊어야겠다 할 때 끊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술을 끊으면 장점이 있어. 카드값이 덜 나온다. 이거를 약간 밑에서 붙여줘야 돼. 그리고 술을 끊으면 좋은 점, 욱한 마음이 사라진다. 사람이 욱해버리면 뭐든지 실수가 일어납니다. 제 경험이에요. 음, 예쁜데요? 이 붙이는 선이 되게 얇아서 좋으네. 술을 끊으면 좋은 점 네 번째, 자기개발의 시간이 주어진다. 적당히 마시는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전 적당히 마시질 않아가지고. 좋아 좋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속눈썹. 이렇게 하고 역시 이게 좋습니다. 갈색 컬러는 얘가 잘 받아요. 아이라인 여기 뒷부분에 어, 그림자 살짝만. 컬픽스 글리터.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이런 알갱이 큰 거 있죠? 그런 애들을 눈 밑에 이렇게 점으로 발라줘.
점으로 발라줘야 그 태연 언니랑 카리나 언니처럼 큐빅 박은 듯한, 집에 큐빅이 없다면 이렇게 점으로 발라주세요. 그다음에 이걸 이렇게 놓고 손으로 콕콕 찍으시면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요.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이런 느낌 해주신 다음에 대부분의 페스티벌 꾸밀 때 여기를 건드리거나 여기 밑에를 건드리고 여기도 하는데 오늘 저는 여기를 해볼게요. 그냥 이런 글리터 있잖아요. 이런 글리터로 짜잘한 걸로는 배경을 좀 깔아줘. 이런 오늘 내가 대박인 거 가져왔어. 두 가지를 가져왔어요. 첫 번째, 흰색 아이라이너. 두 번째, 샤넬 하이라이터. 흰색 아이라이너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다르죠? 다르다니까 여러분. 샤넬 이거는 무슨 느낌이냐면 그때 그다음에 눈 헉, 화원하고 진짜 다르다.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 가기 전날 쿠팡에서 네일 파츠 사기. 네일 파츠를 어떻게 붙이냐면 속눈썹 풀로 붙일 거예요. 풀을 먼저 찌고 여기가 넓어지고 여기가 좁아져야 돼. 이렇게 리본 모양으로. 이게 또 후레쉬 켜고 보잖아요? 예쁘다 또. 어떡해. 이거는 별도의 스킬 필요하지 않아. 좀 움직이면 빛나. 그쵸? 좋아 좋아. 뭐 이 정도면 그렇게 칭찬 못 받더라도 나 혼자서 셀카 예쁘게 찍고 돌아오는 정도? 근데 이게 어두워지면 예쁘다니까요, 밤에 보면. 이게 지금 조명 때문에 그러지. 이러고 블러셔 해야 됩니다. 어뮤즈 무슨 젤리 블러셔래요. 잠깐만, 개 예쁜데? 내가 봐선 이 메이크업 지금 베이스에다가 픽서 한 번만 뿌려주잖아요? 진짜 오래가. 나만 믿어줘. 여기 이렇게 살짝 위에도. 아까 그 노베브 코랄 스칼렛으로 더 짙게 해야겠어. 쌍꺼풀 위에 한 번 더. 여기다가 <laughs> 마이피푼에서 보내줬어요. 이거 픽싱 렌즈. 얘를 껴볼게요. 이거 뭐냐면 내가 예전부터 진짜 좋아했던 그 라운인데 이제 그게 맨날 돌아갔었어요, 렌즈가. 근데 이제 돌아가지 않고 픽싱 된대요. 이거 끼고 립 바를게요. 끼고 안 끼고 다르죠? 입술을 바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입술은 진짜 많이 사용해봤지만 립 라인은 에끄멀이에요. 뮤꾸 언니 컬러 이거 만든 게 너무너무 예쁘고 잘 만들었어. 이 호 플러피 코랄을 제가 제일 많이 쓰는데 보라색 립 있으신 분들은 이걸 이렇게 발라주면 여기가 커버가 다 돼. 이렇게 넓게 코랄 발라주고 여기다가 에끄멀 백팔 번 수티 베이지를 얘를 진짜 얇게. 이제 어두워요. 그냥 광택만 나는 느낌? 밑에 코랄을 발랐기 때문에 얘를 깔게 되면 약간 퍼플 그레이 베이지가 돼. 여기다가 페리페라에서 로즈가 나왔어.
보면 이 조합이 너무 뒤집어지게 예쁘죠? 그리고 여기를, 그다음에 여기를 여기 칠해주더라 요즘에. 이렇게 칠해주면 이렇게 돼. 예쁘죠? 쉐딩만 남았습니다. 쉐딩 조지세요. 몰라. 난 몰라. 쉐딩을 미친 듯이. 여기를 잘 깎아야 돼. 내려쳐버려. 그다음에 여기. 그러면 일단 메이크업은 마쳤고요. 머리 빠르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et's party.
네, 여러분. 저만의 워터 페스티벌을 해석해본 메이크업과 룩입니다. 간단하게 메이크업에 포인트만 줘도 흰색 아이라인이던가 네일 파츠던가 블러셔, 이렇게 입술 뻥 하는 이런 포인트만 줘도 일상 메이크업에서 또 다른 페스티벌 메이크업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이런, 이런 나시가 부유방을 좀 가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거 어디서 샀더라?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목걸이는 안 하고요. 링귀걸이 있잖아요. 얼굴이 좀 크게 느껴진다면 이런 링귀걸이 해주시는 게 시선이 분산되면서도 예쁜 것 같습니다. 이런데 하이라이터 좀 발라주시고 선크림 좀 꼭 여기도 바르시고 오늘 오랜만에 제 방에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아주 카메라 구도가 마음에 들고 이제 여기서 매일매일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메이크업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